음악은 전세계인들의 언어로 우리는 그 어떤 곳에서도 음악을 통해 소통할 수 있습니다. 현재 한류의 선봉장인 K-pop은 걸그룹 트와이스, 월드스타 싸이, 빌보드 Top Social Artist 방탄소년단을 비롯한 수많은 뮤지션이 K-pop의 글로벌화를 이끌며 한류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데요. 해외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아이돌 아이피, K-포맷 콘텐츠의 수요가 높은 게 사실입니다. 그에 따라 여우인 척하는, 때론 곰인 척하는 K-pop 전문 일 인 미디어 FOXBEAR가 탄생하게 됩니다. FOXBEAR 스튜디오는 대중문화와 K-pop의 중심인 서울의 한복판, 최근 완공된 서울로 칠공이칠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저희는 대학교에서 미디어 창작학을 전공한 친구 두 명의 팀인데요. 각자 방송업을 하다 사월 일일에 뭉쳐 사월 십칠일에 조그마한 스튜디오를 얻었습니다. 나레이션의 주인공인 제가 먼저 취미로 일 인 미디어를 시작하게 됐는데요. 작년에 엠씨엔 트레저헌터와 계약해 엠씨엔에 소속된 크리에이터로서 활동하다 시사교양부터 다큐까지 만들던 우리가 빠르게 변하는 미디어 환경에 맞춰 도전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뭉치게 됐고, 업으로서 일 인 미디어 시장에 뛰어들게 됐습니다. 저희는 국내는 물론 글로벌 팬들이 호감이 많은 뮤비에서 아이돌 소개와 같은 뮤직비디오를 소재로 이 차 창작물을 만들고 있는데요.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만의 오리지널 콘텐츠를 제작함에 있습니다. 지금은 처음 발을 내디딘 상태로 오리지널 콘텐츠를 기획하며 내공을 갈고 닦고 있는데요. 머지않아 일 인 미디어에서 도전하지 못했던 참신한 콘텐츠를 런칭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듣는 음악을 넘어 보는 음악으로 K-pop을 소개하는 FOXBEAR였습니다.